간다, 크로스 간다. 이영재는 크로스니께. 이영재는 크로스니께. 맞아, 아니요? 어, 아니야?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버튼 노가노입니다. 제가 그동안 강원 하면서 이렇게 비싼 선수를 써본 적이 없거든요. 이제 무려 일조입니다. 일조. 지금 구천억이긴 한데 아무튼 누구냐? 이십이 케이비 이영재 금카입니다. 이 형님이 좋은 점이 뭐냐, 일단 능력치가 미쳤습니다. 가격도 가격인지라 오버롤이 무려 백삼십일이 찍히고 속가 백이십팔에 백삼십일, 슈파워 뒤져요 일단. 그리고 커브가 백삼십사. 그냥 개 맛있다고 보면 됩니다. 뭐 패스랑 긴 패스는 뭐 당연히 좋고, 드리블이 진짜 백삼십오로 나오는데 강원FC 케미가 드리블 삼인데 집중훈련까지 한다? 드리블 백사십. 한국의 메시입니다. 지랄하지 마시고. 아무튼 오늘은 김재원 빠지고 이영재를 알에이엠에 넣어서 게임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갑니다. 쭉, 그렇지. 이영재. 아! 쭉, 그렇지, 간다. 뒤졌다. 쇽쇽쇽. 안 막니? 안 막니? 이영재야. 구천억. 내가 봤을 때 이거 오늘 게임 질 수가 없다 이거. 이영재 프리킥 가보자. 둠스. 아, 구천억. 존망이라고? 아직 몰라 씨. 이제 한 판 했어 씨. 간다 다음 판 씨. 안 파릅니다 저. 가자. 가자. 오, 예, 체감 나쁘지 않아. 약간 좀 느린 감이 없는데? 느리지 않아? 약간, 그렇지. 아, 아니야. 하드웨어는 좋은데 지금 소프트웨어가 안 좋은 것 같은 느낌이야 지금. 이거 못 참긴 해 근데. 갑니다. 잠깐, 약발 사이크로스 숭. 계속 주고, 그렇지. 주고, 주고, 주고. 물렸다. 비상. 아니야, 아니야. 더블 쭉 찌르고, 그렇지. 버텨봐. 저 이제 후반전에 보여드립니다. 진짜. 그 주고 주고 더블 살짝 길게 주고 버터 빡쳐. 패스 살짝 주고 D. 일단 어시라도 해. 지금 골을 못 넣고 있으니까. 뭐해 새끼야. 그냥 좌봉된 덜덜거려요. 왜. 딱 보고 있었어 이 자식아. 어, 잠깐만요. 아, 나이스. 아, 뭔 개씨 아다리야. 아다리 게임 돌았지 진짜. 하지만 저한테 이영재가 있습니다. 가격이 무려 구천억. 이영재가 보여줄 것입니다. 가자. 이영재 보여줍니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에이, 씨발.
요번엔 이깁니다 진짜. 방금 두 번째 판 몸이 안 풀렸어. 이영재 형님이 지금 몸이 안 풀린 상태이기 때문에 요번에는 좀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진짜. 이영재 나이스.
우리 팀 있는 거 아니야? 굴리트가 머리 됐어? 이거 뭐야? 누가 넣었어? 공중에 비피 뿌렸다고요? 이영재 사가지고? 그건 아니지. 이영재 형님 웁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등스. 그렇지. 좋았죠? 가자! 가자! 벤치로 가. 물론 내가. 안녕히 계세요. 아, 너무 욕심 부렸다. 아, 씨. 어? 갑니다. 나와라고. 개느리면 제발. 더블유. 빵. 이게 이영재야. 전북으로 갔습니다 지금. 김오규 뭐야 오늘? 김오규 오늘 뭐야? 헤딩으로 멀티골을 해? 이건 사상 최초입니다 이거. 더? 네. 쓰레기 게임. 제대로 갈게요. 진짜 저 화났습니다. 골. 한 번씩 해주네. 근데 구천억이면은 한 번이 아니라 계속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가자! 가자! It's 가자! It's 가자! 그렇지. 여기서 휴, 다행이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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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들어가죠? 잘 가렴. 공, 공보관 소리예요. 가자. 기회를 이영재한테. 가자. 육십육 분 따라갑니다. 자, 잠깐만. 이영재 형님 지금 제트디를 많이 때리려 했는데 은근 제트디 각이 많이 안 나옵니다. 물론 제가 못한 것도 있는데 공우열이랑 자리 바꿔가지고 크로스 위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갈게요. 가자. 벌써 열렸죠? 와, 지성형 개빠른 거 보소. 지금 반갑습니다. 디로스 갑니다. 디로스. 툭. 등. 아, 끼비. 아. 가자, 이영재. 그렇지. 체감 부드럽다. 그렇지. 그렇지. 차돌이한테 컷. 야미. 일단 따라가야 돼. 좆 같은 게 게임 자체가 상당히 안 좋은데? 게임도 안 되고 지금. 아, 각이 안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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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저 비응신 새끼.
어, 얘 이영재잖아. 이거 가자. 이영재 가자. 버터? 퍽. 언제 갈 거야, 저 지금 골대. 그냥 골대. 거지같이 들어가네, 진짜. 가자. 크로스. 일부러 왼쪽으로 옮겼어요. 크로스 올리려고.
오.
오, 아니지? 가자. 아, 나 진짜 오늘 약간 못한다. 아, 잠 못 자가지고 게임이 잘. 이영재는 크로스네. 이영재 드리블 백사십이면 뭐해? 내가 드리블 개처 못하는데. 이영재는 크로스야. 조니 크로스. 간다, 크로스 간다. 이영재는 크로스니께. 이영재는 크로스니께. 맞아, 아니야? 어, 아니야? 순발련. 이영재 프리킥 한 번만 넣자 진짜. 씨. 라고 할 줄 알았냐 이 새끼야? 졸렬 프리킥 간다 진짜. 가자. 졸렬 프리킥 간다. 까비. 김오규. 이냐! 봐봐, 이게 김오규가 오늘 헤딩을 많이 넣는 게 지금 이영재가 크로스를 올리거든요. 지금 이영재 때문이 아닐까 생각을 살짝 해봅니다. 뚝 될 뻔했다. 이영재? 꺾고 꺾고 꺾고. 이영재 크로스. 대응스. 굴리트가 뭔 이영재를 따라와. 따라올 수 있는데 드리블 백사십이기 때문에 바로 쇽샥샥샥 제끼고 크로스. 이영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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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영재. 가자. 이영재 크로스가 좋다 했죠? 지금. 어, 잠깐만요. 아.
It's super fast track.
아, 뿌림뽕. 아, 뿌림뽕. 아. 이게 이영재야. 맛있죠? 개맛대가리 없네. 잠깐만, 또 게임이 또 으같이 안 되는데요. 왜 이렇게 못하지 오늘? 이영재 다시 알에이엠으로 가서 제트디 좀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진짜로. 존나 날먹이었습니다 이건. 자, 죄송합니다. 가자 이영재. 진짜 보여줘 제발. 보여줘.
개새끼네 진짜.
아무튼 오늘 이십이 케이비 이영재 금카로 게임을 좀 해봤는데요. 오늘 좀 제가 상태가 안 좋은지 게임이 잘 안 되는군요. 물론 제가 상태가 안 좋은지 그냥 실력이 개쓰레기인지 모르겠는데 결과가 좋지 않았어요. 오늘 초반에 좀 잘 나온가 싶다가 아, 이영재 형님 이거 일 조 꺼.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영재 다시 간다. 내가 좋은 거 증명한다. 감사합니다.